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드디어 9시 편의점 가가지고, 어쨌든 편의점에 가가지고 이 엄청난 유행 중인 이 녀석을 구해왔습니다. 누구냐? 포켓몬빵입니다.
빠빠빠빠빠.
원래는 홈플러스를 가가지고 좀 많이 살 예정이었는데 홈플러스에 못 가야 해가지고 망고 케이크를 편의점을 뒤돌아다니면서 사왔습니다.
망고 컵케이크.
자, 이렇게 피카츄로 모양되고 있죠? 근데 약간 흔들려서 그런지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? 올 때는 별로 안 좋았는데 받을 때부터 이랬습니다. 편의점에서부터 이랬어요. 진짜 귀엽게 디자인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진짜 드디어 먹게 되는구나.
와,
여기 피카츄 귀는 못 먹는 건데요. 한번 좀 사진 좀 찍을게요.
귀엽.
찍었고, 이거는 그냥 뭐 디자인 같은데, 오! 이걸로 이렇게 아래로 내렸다 할 수 있구나. 아, 그럼 이거를 이렇게 들고
조심, 조심.
그냥 먹겠습니다. 여기
아니, 예를 들면 되지. 아이고.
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드디어 먹는다.
우와, 망고 맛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내 숟가락 아니었나?
이거 진짜 무슨 맛이냐면 진짜 망고 컵케이크라는 이름과 맞게 진짜 망고 맛입니다. 망고 망고. 냉장고에 오래 있지 않아가지고 좀 따뜻하네요.
와, 이거 망고 맛이 장난 아니다.
이거 귀 빼도록 하겠습니다.
망고가 진짜 나 좋아하는 건데.
맛있.
귀가 없으니까 뭔가 부족한 느낌.
근데 가격이 좀 비싸요. 3,500원이에요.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망고인데.
근데 졸전 저번에 왜 쿠키런으로 사왔었나요? 아래는 빵이 있습니다. 오.
망고 맛이 엄청 세요.
그래가지고 포켓몬 빵이죠.
망고 맛이 세다니까 무슨 소리야.
그거 아니고 아래 빵이 있어가지고 포켓몬 빵이라고 한 거예요.
아,
여기 뒤에 부분은 먹으면 안 돼요. 남겨놔야 돼요. 왠지 알죠?
원래 자, 이제 그럼 이 정도만 먹고.
띠벌 확인?
오케이, 좋아. 난 뭐 이상한 게 나올 것 같아. 뭐 게임참이라든가 버터플이라든가.
그냥 확인이라서 반갑죠.
조심.
포켓몬 띠벌 처음인데.
다 묻었네. 그냥 먹어줘.
아, 뭔 소리야! 내 돈으로 샀는데.
빨리 띠부실이나 뜯어보자. 자, 열어주시죠.
띠부실.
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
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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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
둔, 뚜루.
어라? 너무 작게 하나?
여기서 포켓몬 문
어, 주황색이야! 주황색, 주황색. 혹시 파이리? 파이리?
귀여운 파일, 파일, 파일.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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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피카츄! 뭐지?
피카츄 방에서 피카츄가 나와?
피카츄라고? 진짜로 피카츄야? 이거 피카츄야? 깨비참이나 그 버터플 같은 애들 아니고? 피카츄라고? Yes! 피카츄!